네, 반갑습니다. 오늘 알아볼 코인은 뻣찌펭귄 코인이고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또 이 뻣찌펭귄 말씀드리기 전에 현재 시장에서 졸업이 가능한 지금부터도 최소 십 배 이상 상승할 수 있는 히든 종목도 제가 영상 마지막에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한국인의 특성상 일 분 이상 시청하시기 지루하시겠지만 그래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뻣찌펭귄 홀더분들 솔직한 말씀으로 마음이 그렇게 편하진 않으실 거예요. 자, 왜냐면은 이거 백 원 펭귄 가는 줄 알고 이쯤에서 사셨던 분들 지금 이제 고점에서 물려 계셔서 이게 내려가는 추세로 좀 꺾인 것처럼 보이다 보니까 마음이 좀 불편하실 겁니다. 그런데 지금 최근에 제가 이 뻣찌펭귄 재단을 확인해 본 결과 여러분들이 그 꿈꾸시는 백 원 펭귄까지 정말 도달할 수 있겠구나 라고 제가 지금 느끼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일단 지금 뻣찌펭귄 lockup 해제 이슈가 지금 잡혔다는 겁니다. 이게 지금 두 가지 버전으로 호재성이 하나가 있고 첫 다음으로는 이제 악재성 버전이 있는 거 여러분들 아실 텐데, 이번에 진행되는 거 호재성으로 좀 진행될 예정이고 비중이 어느 정도 있게 진행이 될 거기 때문에 시장가의 백 퍼센트 영향이 있을 수밖에 없을 겁니다. 자, 두 번째로는 지금 이 고래들, 세력들의 매집 신호가 곳곳에서 지금 꾸준하게 포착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이 말은 즉슨 지금 해석을 하면 이 lockup 해제 시기에 맞춰서 이 고래들의 펌핑이 나올 거라는 예측이 가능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려서 이 lockup 해제 시기에 맞춰서 이 타이밍만 잘 잡으시더라도 저점에서 고점으로 향할 때 같이 탑승해서 수익을 볼 수 있는 게 가능하다는 거겠죠. 근데 이런 좋은 이벤트가 있음에도 아직까지 lockup 해제 악재로만 보시거나 내용 자체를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부분 먼저 설명드리고 넘어갈 텐데, 내용에 대해서 좀 빠삭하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을 일 분 정도 뒤로 넘겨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믿지 못하실 수도 있어서 제가 그냥 자료를 들고 왔습니다. 대외비 자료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블러 처리되어 있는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여기 업비트 세력의 문서입니다. 정말 어렵게 구한 자료이고요. 자료 내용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자, 이천이십오 년까지 업비트에서 상승 예정인 코인 리스트와 동시에 신규 상장 예정인 코인 리스트입니다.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죠. 어차피 지금 시장은 여러분들이 차트를 백날 첫날 분석하시거나 매일 들여다보시는 게 의미가 없습니다. 요즘 뭔가 이상하지 않으세요? 이 코인 분명 기술력 좋고 전망이 좋은데 왜 안 올라가지? 차트상 분명 올라가야 정상인데 왜 안 올라가지? 왜 업비트의 신규 상장이 갑자기 이렇게 많이 되고, 왜 올드 코인들은 주저앉고, 왜 정보도 없는 이런 신규 상장 코인들만 갑자기 올라갈까? 자, 정답은 여기에 있습니다. 지금 모든 코인이 그렇지는 않지만 세력이 계획 잡은 코인들은 차트, 기술력, 보조지표 그런 거 다 무시하고 이 고래들의 계획대로만 움직인다는 거예요. 정말 거지 같지만 이게 지금 저희 현실입니다. 결과적으로 수익을 보고 싶으냐? 그럼 그냥 이 세력, 즉 고래가 움직이는 대로 움직여야만 우리가 수익을 볼 수 있는 세상이 왔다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지속될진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천이십오 년까지 이 패턴이 유지될 것이라면 어쩔 수 없이 이 대세를 따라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최근에 이 자료에 uploading된 코인 리스트만 들어가고 있는데 무서울 정도로 맞아 떨어지고 있죠. 제가 이 코인 리스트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해당 기밀 정보 같이 받으셔서 같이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상단에 나와 있는 제 연락처인 공일공 오공구오 삼삼팔삼 번호로 문자메시지 기밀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 정보 모두 무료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젠 저희 업비트 무시하면 안 되는 게, 여러분들이 뭐 이제 바이낸스, 바이비트, 뭐 오케이엑스, 비트겟 전부 다 알고 계시겠지만 이 거래소들이 대형 거래소인 거는 지금 선물에 대한 이 유입이 굉장히 많기 때문입니다. 저희 나라가 근데 이 선물이 없죠. 근데 이 현물, 현물로만 따지자면 저희 업비트 절대 어디 가서 꿀리지가 않습니다. 이 말은 즉슨 무엇이냐, 이 업비트 세력들의 파급력이 굉장하다는 거예요. 이 현물 시장에서는. 이제는 더 이상 그런 선입견 가지시면 안 되시고, 이 국내 코인에 대한 세력의 펌핑이나 그런 부분 굉장히 중요해졌기 때문에 이 업비트 세력의 일정을 무조건 알고 움직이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지금부터도 열 배 이상 상승할 수 있는 히든 코인도 제가 따로 준비를 해놓은 상황입니다. 제가 지금 보고 있는 히든 종목 코인은 바로 이 해당 코인인데, 차트만 보시면은 굉장히 평범할 수가 있는 라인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제가 주목하는 이유는 세력의 매집이 강력하게 시작이 되었다는 겁니다. 제가 지금까지 투자해온 경험 칠, 팔 년을 종합해봤을 때 이런 코인들의 상승률은 항상 열 배, 스무 배 그냥 올라갔다라는 걸 저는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괜한 말씀드리는 거 아닌 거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이전에도 제가 이렇게 히든 종목 공유해드렸을 때 받아가셨던 구독자분들은 보시는 것처럼 삼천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다 가져가셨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수익의 주인공이 되실 수 있다라고 제가 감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해당 정보도 제가 당연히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자, 이 해당 정보 무료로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오공구오 삼삼팔삼 번호로 히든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은 최소 열 배 이상 상승할 수 있는 히든 종목 목표가 제가 무료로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엄청난 수익까지는 아니더라도 지금 저희 소통방에서 참여 중이신 분들 대부분은 한 달 정도 됐을 때 두 배라는 수익을 지금 다 가져가고 계십니다. 자, 이 소통방 참여 또한 제가 무료로 운영하고 있고 십 원 한 푼 안 받고 있으니까 다들 이렇게 들어오셔서 이렇게 수익 파티 같이 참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보고 계시는 구독자님들처럼 한 달 만에 두 배는 아니더라도 두 달, 세 달 이 정도 기간 안에 두 배 만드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다라고 제가 약속드리겠습니다.
그 와중에 지금처럼 이렇게 히든 종목 이렇게 나왔을 때 시드 금액이 열 배 이상 만들 수 있는 그 종목 제가 꾸준하게 드리고 있고요. 물론 어느 정도 리스크가 있다 보니까 비중을 백 퍼센트 들어가진 않습니다. 그래도 지금 같은 시장에서 열 배 이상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아이템이 있다면 제가 꾸준하게 구독자분들께 무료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제는 이렇게 평범하게 투자하시면은 절대 수익을 보실 수 없다는 거 이제 아실 거예요. 트렌드가 십구 년도, 이십일 년도와 굉장히 다릅니다. 이제는 이렇게 lockup 해제라든지 세력이 붙어져 있는 코인이라든지 이런 거를 쫓아다니셔서 수익을 보셔야 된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모든 정보 제가 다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저 한번 믿고 아까 말씀드렸던 공일공 오공구오 삼삼팔삼 번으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제가 모든 정보 다 무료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